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의정부시는 지난 23일 최근 이천 물류센터 화재와 같은 대형 사고 예방을 위한 생활 속 위험 요소 진단을 위해 2020 국가안전대진단을 실시했습니다. 이에 황범순 의정부시 부시장은 의정부 3동 배수펌프장 및 가능생활권 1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 공사 현장을 방문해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진단은 공사장, 건축물, 시설물 등에 대해 민관 합동으로 점검 필요성이 높은 분야를 선정해 안전검사를 실시하는 것으로, 점검 결과 현장에서 시정 가능한 사항은 즉시 시정하고 보수, 보강, 정밀진단 등 후속 조치가 필요한 사항은 관련 예산을 확보해 개선할 계획입니다. 한편 이번 국가안전대진단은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안전점검 시 마스크와 장갑 착용, 발열 확인 등의 방역지침을 준수하며 진행됐습니다. 황범순 의정부시 부시장은 안전이 무엇보다 중요한 점을 인식해 이번 국가안전대진단 기간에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위험 요인을 찾아 제거할 것이라며 각 가정의 안전을 위해 자율적으로 안전점검을 실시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특히 이번 점검은 다가올 장마철에 취약한 시설물의 피해를 사전에 예방하고 대비하는 데 효과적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KBCS 한국방송통신사 박상희였습니다.